안녕하십니까. 경북대 아시아연구소 전임연구원 김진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문사회 연구소 지원사업 진행을 하고 있고요. 원래 연구 과제명은 한국민주화운동 사료 DB 구축이라는 제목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과제명이 좀 추상적인 면이 있어서 오늘 발표 주제는 좀 좁혀가지고 형사사건 기록으로 보는 혁신 세력의 동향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저희 사업에 대한 안내를 드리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2019년에 사업이 선정이 됐고요. 이제 2025년 8월에 마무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순수학문 연구형 중에서 DB 구축 사업을 진행 중이고, 현재 경북대학교 역사교육과의 홍성구 교수님께서 연구 책임자로 계십니다. 네, 간단하게 경북대 아시아연구소 소개를 드리면요. 네, 2008년 5월 1일에 설립됐고, 민주주의, 경제발전, 영토 분쟁 등 아시아 지역의 주요 현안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전문 학술지와 연구총서도 발간을 했었는데 지금 잠깐 멈춰있는 상태고요. 2021년 2월부터 홍성구 교수님께서 연구소장으로 취임하셔서 재직 중이십니다. 네, 저희 사업 과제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면, 먼저 1단계 3년간은 2019년부터 2022년까지는 그 조봉암의 진보당 관련 형사사건 기록을 수집, 정리, 비비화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단계인 2022년부터 올해까지는 혁신계, 예를 들어서 사회노동당이라든가, 그리고 민족통일연맹 사건, 반혁명 음모 사건 등 이런 혁신계 관련 형사사건 기록들을 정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기로 따지면 이제 앞에 1단계는 1950년대 후반의 사건들이 해당이 되겠고요. 2단계 사업은 1960년 초반에 있었던 그런 사건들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DB 팀이다 보니까 연구 진행 절차가 사실 포맷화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첫 번째는 당연히 자료 수집 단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자료들을 한글 문서, 아래 한글 문서로 입력하는 탈초 작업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전임연구원들이 담당하는 해제 작성이고, 네 번째가 대학원생들, 연구보조원들이 담당하는 메타데이터를 엑셀에 입력하는 그런 작업으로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자료 수집 단계가 상당히 좀 어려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단계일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가기록원과의 협력 관계를 통해서 이미지 파일을 한 번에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료 수집 단계를 사실 이제 건너뛰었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사업 진행에 여유가 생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탈초 작업인데요. 사학과분들 다 예상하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자료들입니다. 이 자료는 이제 사회대공당 사건으로 구속된 김덕현이라는 사람의 진술조서인데요. 이런 식으로 필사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아래 한글 파일에 타이핑해서 입력하는 작업이 탈초 작업입니다. 요 정도 문서가 제일 평균적인 수준의 필사 문서일 것 같고요. 조금 더 잘 써서 글을 잘 쓰신 분도 있고 훨씬 더 날려서 쓴 분도 있습니다. 이런 문서들을 탈초하는 작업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요거는 사업 초반에는 이제 사학과에서 한문을 잘하는 그 연구보조원들이 초반에는 입력을 하다가 몇 번의 좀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경북대 한문학과 학생들 그리고 영남대 한문학과 학생들을 고용을 해서 탈초를 전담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탈초본을 만들어서 자료에 대한 접근성과 가독성을 확장시키고 있고요. 세 번째 단계 해제 작성은 이제 전임 연구원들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문서 구성과 내용을 서술을 하고, 그리고 자료를 분석하고 사료적 가치 등을 기술하는 그런 식으로 해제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데이터 입력은 엑셀에 여러 가지 이제 색인어나 이 자료들에 대한 자료들을 설명하는 그런 용어들을 입력하는 그런 작업을 연구보조원들이 마지막 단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원문 자료 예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탈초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자를 병기를 했는데 요건 이제 초출의 원칙이라고 해서 맨 처음에 나오는 단어만 한자로 병기를 하고 뒷부분은 한자 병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전임 연구원들이 계속 교체가 되면서 형식이 약간씩 좀 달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요. 최대한 맞춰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B 파일은 이런 식으로 엑셀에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요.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로 일단 문서를 구분을 하고, 그리고 소장처는 당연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가기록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소장처의 관리번호, 국가기록원의 관리번호, 그리고 저희가 붙이는 문서번호, 그리고 페이지, 문서명, 주요 인명, 신분, 생산처, 생산일자, 등장인명, 지명, 정당사회단체명, 기관명, 주제어, 그리고 맨 뒤쪽에 탈초, 해제 등으로 이렇게 DB 파일의 항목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DB팀이기 때문에 연구 성과를 이제 연구재단에서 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자료집은 저희가 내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료집 진보당 형사사건 기록이라는 제목으로 세 권의 자료집을 2022년에, 2023년에 출간을 이미 했고요. 그리고 논문은 의무는 아닙니다만 전임 연구원들과 연구보조원이 연구 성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주로 진보당과 사회당, 그리고 한국사회당, 사회대중당 등 혁신정당을 주제로 한 그런 학술 논문들을 10편이네요. 네, 10편을 현재 발표를 했고 3편 정도 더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PPT를 너무 간략하게 <laughs> 준비를 한 것 같은데요. 네, 본문을 통해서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